시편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양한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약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시며, 저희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. 의인이 나를 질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. 저희의 재난 중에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. 저희 관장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지웠도다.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. 사람이 밭가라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음부의 문에 부서졌도다 주여호하여 내 눈이 죽게 향하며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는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